구글에 Liquid Death 악플러 taser gun을 검색합니다. 아, 여기 진짜 악플러를 쏜 영상이 있네요. 날짜도 바로 작년 십일월입니다. 우선 영상을 보겠습니다.
Liquid Death water took over the <laughs> as the worst water.
Literally the worst water I have ever tasted. <laughs>
방금 이 남자 두 명은 물맛이 최악이라는 자기가 쓴 악플을 읽었습니다. 리퀴드 데스는 제안했습니다. 블라인드 테스트를 해봅시다. 너네가 맞춘다면 천 달러를 지불하겠다. 대신 증명하지 못한다면 taser gun을 맞을 것이다.
We go ahead and get him wired up. We're just gonna put that right on the skin. Make sure it's up all the way.
Now it is.
Okay, cool, thanks. Okay, go ahead.
I'm not noticing too big of differences.
That one didn't taste like anything.
I'm definitely gonna have to double back.
Oh man.
Forgot what the first one's tastes like.
Like the differences are very, very subtle.
So I guess the worst one, huh?
Pick the worst water.
Okay. I think it was, was it? No, the one of these was really bad, but it was in...
I think this is the Liquid Death.
Oh.
Fuck.
Oh, okay. All right. <laughs> Oh, man.
You were wrong.
Yeah, very wrong.
I guess Liquid Death isn't the worst water out here.
It's not bad. I guess I was I was wrong. Not the worst water I've ever tasted.
I'm sorry. I would buy y'all's product now.
리퀴드 데스는 이런 특이한 컨셉으로 미국에서 급속도로 퍼지고 있는 생수 브랜드입니다. 아, 나한테는 좀 비호감인데 소수만 좋아하는 거 아니야? 아닙니다. 팔로워 수를 보면요. 에비앙이 십오만, 경쟁사로 불리는 보스 워터가 사십칠만, 그리고 리퀴드 데스가 백육십만입니다. 설립 연도를 알면 더 놀라실 겁니다. 이 회사는 고작 삼 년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아마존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증류수이며 두 번째로 많이 팔리는 탄산수입니다. 작년 매출이 천육백억인데요. 올해는 그 두 배인 삼천억을 예상합니다. 죽음의 물. 자, 이런 컨셉은 어떻게 만드는 걸까요? 오늘의 주인공 죽음의 물입니다. 기술적으론 코익이란 기법이 있습니다. 핵심만 말하면 서로 연관성 없는 단어를 나열한 후에 합쳐보는 겁니다. 이 기법은 컨셉뿐 아니라 창의력을 발휘하는 다양한 분야에 쓰입니다. 자, 그럼 한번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얼음과 불. 예티는 아이스박스의 보냉 효과를 보여주기 위해 스턴트맨을 고용하고 차에 불을 지릅니다. 중력과 우주. 에너지 드링크 레드불은 중력이 존재하지 않는 우주에서 뛰어내리는 스페이스 다이빙을 선보입니다.
착한 악마와 나쁜 인간, 쓰레기로 지옥까지 덮어버린 인간들, 그리고 그들에게 화가 난 악마를 등장시켰습니다.
Where are my keys? And you may be thinking, it's fine. Plastic bottles are recyclable. Relax. But that simply isn't true. Most recycling plants send plastics to landfills because it's not profitable to recycle anymore.
자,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아, 제가 테크닉을 올리면 문의 메일이 많이 옵니다. 우선 이 코익은요, 예전에 삼성경제연구소에서 쓰던 거기 때문에 구글에도 자료가 별로 없을 겁니다. 아, 괜찮습니다. 이 원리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평소에 시도해보지 못한 서로 상반되는 개념을 섞어보고 그 안에서 영감을 얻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런 공부를 열심히 하면 알 수 있는 내용입니다. 자, 이런 기법으로 신선한 컨셉이 나오면 잘 팔릴까요? 이게 실제 사업에선 어렵습니다. 그래서 길을 가다 보면 어? 이거 새롭네 하는 가게들을 종종 볼 수 있지만 살아남는 회사는 거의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없기 때문입니다. 바로 컨셉의 뿌리입니다. 여기서 뿌리란 우리 컨셉이 대변하는 커뮤니티를 말합니다. 레드불은 익스트림 스포츠, 예티는 텍사스에 사는 프로 낚시꾼과 사냥꾼이라는 뿌리, 그리고 리퀴드 데스의 뿌리는 펑크입니다. 우리가 보기엔 죽음의 물이라는 컨셉은 신선한 걸 넘어 어이가 없지만 그들에게는 자신을 대변하는 매개체인 셈이죠. 그래서 그들이 가장 먼저 구매합니다. 자, 사업을 하신다면 컨셉을 잡은 후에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우린 그냥 새로운 걸 만든 건 아닐까? 공감해줄 뿌리 집단이 있을까? 자, 그럼 리퀴드 데스의 뿌리인 창립자 이야기를 알아보겠습니다. 창립자인 마이크입니다. 그는 여섯 살부터 스케이트보드를 탔습니다. 십 대가 되자 펑크 밴드에서 기타를 연주합니다. 그는 음악이 너무 좋았지만 포기하고 디자인을 전공합니다. 자신의 창의성이 발휘되는 순간이 연주할 때보다 포스터 디자인할 때라는 걸 알았거든요. 마이크는 진보적인 노엄 촘스키를 좋아했지만 반대로 자본주의의 꽃이라 불리는 광고계에 지원합니다. 그러니까 그는 현실적 이상주의자였습니다. 기타를 내려놓고 진보적 사상을 내려놓고 그렇게 현재의 최선을 선택하며 결국 펑크 문화를 이 캔에 담는 데 성공합니다. 자, 많은 사람들은 리퀴드 데스가 삼 년 만에 빠르게 성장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 아이디어의 시작은 이천오 년이었습니다. 당시 반스에서 주최하는 펑크 투어에 참여했는데요. 마이크는 멤버들이 숨어서 하는 희한한 행동을 발견합니다. 그들은 몰래 물을 마시고 있었습니다. 아, 왜 물을 몰래 마시지? 이유는 락커의 이미지 때문입니다. 이런 광고가 나오는 이미지의 물을 거친 락커가 무대에서 마신다는 게 그들한테는 모양 빠지는 일이었죠. 그래서 당시의 스폰서도 몬스터였으며 뮤지션들은 노래를 부르는 내내 에너지 드링크만 마셔야 했습니다. 아, 그때 마이크는 생각합니다. 저런 무대에 어울릴 만한 물이 있으면 좋겠다. 바로 시작했을까요? 아닙니다. 그렇게 십삼 년이 흘렀습니다. 광고회사에서 커리어를 쌓은 마이크는 창업을 하고 싶었지만 심각한 문제가 있었습니다. 바로 돈이 없다는 겁니다. 투자를 받고 싶었지만 모두가 거절했습니다. 죽음의 물, 누가 그런 걸 먹습니까? 유통 전문가들도 말했습니다. 그 어떤 매장도 선반에 올려놓지 않을 겁니다. 죽음이라고 써있는 음료수는 말이죠. 생각해보면 또 틀린 말은 아니죠. 하지만 마이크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승부를 던집니다. 쓰리디 렌더링으로 캔을 제작합니다.
그리고 실제 판매하는 것처럼 페이스북 페이지를 만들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아내의 친구들을 수소문해 배우를 섭외합니다. 마이크는 마치 판매하는 것처럼 광고를 찍기로 합니다. 그럼 당시에 영상을 보겠습니다.
Hi, I'm a professional actor, and I'm getting paid to tell you about a revolutionary new product. For years, a bunch of marketing fuckboys have tricked you into thinking that water is just some girly drink for yoga moms. Just look at all the cute brand names and dainty little bottles. Well, hold on to your hot dogs, 'cause I got news. Water isn't cute. Water is deadly. It kills innocent surfers and snowboarders and kayakers. Every year, water is responsible for thousands and thousands of deaths. Energy drinks only kill like, what, one or two kids? So please, don't fall for the marketing bullshit. Water is not yoga. Water is liquid death. And that's why this brand needs to exist, to finally give water the ice cold can and ice cold name it deserves. A brand that parents will hate, but kids might love.
Liquid Death Mountain Water.
Made from the deadliest stuff on earth. Please, enjoy responsibly.
자, 결과는 어땠을까요? 전화가 왔습니다. 저희 매장에 입점시킬 수 있을까요? 세븐일레븐에서 온 러브콜이었습니다. 말 그대로 대박이 났습니다. 조회수는 삼백만 회를 넘었고 유명한 사이언스 벤처가 투자했습니다. 첫 해의 매출은 사백오십만 달러였으며 삼 년 사이 삼십 배를 성장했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새로운 컨셉을 만들고 싶으신가요? 두 가지를 기억해주세요. 첫 번째, 평소 아니라고 생각했던 정반대의 개념을 담아보시기 바랍니다. 마이크는 물의 이미지와 정반대인 펑크 문화를 담았습니다. 이처럼 내가 상식이라고 알고 있던 것들을 반대로 섞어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뿌리. 현장이 아닌 회사에서 만들다 보면 만든 팀과 대표만 좋아하는 컨셉이 나오기 쉽습니다. 이런 실수는 작은 회사만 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나라 최고의 회사에서도 종종 벌어집니다. 컨셉을 도출한 후에는 우리 컨셉이 대변하는 문화 집단이 있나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이런 진정성이 담깁니다. 죽음의 물은 건강합니다. 다른 경쟁사들은 수돗물을 정화해서 쓰는데 반해 리퀴드 데스는 지하수를 끌어올려서 씁니다. 두 번째, 수많은 밴드들이 술을 끊고 있습니다. 그들은 에너지 드링크를 줄이며 건강의 중요성을 깨달았습니다. 건강식을 시작했고 동료에게 전파했습니다. 그래서 멀리서 보면 불량배들의 파티 같지만 그들은 사실 물을 마시고 있는 중입니다. 마지막으로 부모들이 환호하기 시작했습니다. 아이를 둔 부모는 설탕이 들어있는 탄산보다 물을 주고 싶어합니다. 이 디자인은 남자아이들이 환호하기 딱 좋죠. 아이들이 물을 마시기 시작했고 부모들은 환호했습니다. 바로 이 뿌리 집단이 갖고 있는 문화의 진정성이 눈에 띄기만 하는 컨셉과 판매까지 이어지는 컨셉의 차이입니다. 예스맨이란 영화가 있습니다. 습관적으로 거절하던 일에 yes라 말하면서 새로운 세계를 접한다는 내용입니다. 컨셉도 마찬가지입니다. 새로운 걸 만들려면 나도 모르게 만들어진 bias를 무너뜨려야 합니다.
no라고 생각했던 것에 yes라고 답해보시기 바랍니다. 새로운 컨셉은 물론 여러분의 세계가 넓어지는 걸 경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 새로운 걸 만들었다는 건 새로운 사람이 됐다는 걸 의미하니깐요.